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웨딩의 신 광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웨딩의 신 마스터 강입니다.
안녕하세요. 웨딩의 신 길피디입니다.
네. 오늘 예, 예, 예.
길피디님? 광피디님? 닉네임이신가요?
네네.
왜?
앞, 뭐, 앞 글자 중성을
아, 이름에?
뒷글자 뭐, 예, 뭐 앞뒤 글자
따서 예.
음, 알겠습니다.
따서 그냥.
앞으로 저는 두 분에게 길피디님, 광피디님이라고 불러드릴게요.
네. 외신님이라 웨딩의 신은 우리 외신으로 통일을 해서
여신이 아니라 외신인 게 너무 억울해요.
어, 어감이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외신 외신 기자입니까?
나 그냥 여신하면 안 돼요? 나 여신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웨딩의 여신 이런 걸로.
외신 외신으로 하시고 자, 우리가 우리가 서두가 길면 우리 또 우리 저 시청자분들이 나가니까 그 오늘 이제 저희가 이제 시청자들에게 줄 정보는 어떤 거죠?
예쁘게 좀 만들어주시면 좋은데. <laughs> 잘라, 막 말 잘라. 아, 네. 지난주에 제가 오백만 원으로 결혼하기라는 프로젝트를 한번 해볼까? 할 수 있는데?
네.
까지만 하고 끝냈어요.
음.
그래서 어, 그럼요.
오백으로 진짜 가능한가요?
오백만 원도 많아요.
많다고요?
그럼요. 요즘 얼마나 알뜰 결혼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저는 결혼을 한 사람인데 저는 오백만 원이 안 들었던 것 같은데.
헉!
저는. 네.
그러면 오백만 원이 안 들었다.
일단 패키지로 하면
아니 뭐 한 십 년 전, 십 년 전 기준으로 그런가요?
에이, 내가 말하는 건, 내가 말하는 건 스드메를 오백만 원에 했다 안 했다.
아,
스드메는 오백만 원 했으면 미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 미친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에 어, 뭐 사자 돌림이신 분이 계신다거나 어, 이런 게, 아니면 아, 할아버지가 선산이 좀 많이 있다거나 이런.
음, 음. 아, 아, 음,
오백만 원은 스드메 패키지는 충분히 하고요. 내가 말하는 건 결혼식장서부터 시작해서 결혼식에 필요한, 결혼식 본식을 필요한, 본식에 필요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음.
신혼여행만 빼고.
아.
신혼여행도 솔직히 말하면 강릉 가면 돼요.
<laughs> 어, 강릉 좋다.
제주도만 안 가면 돼요. 아, 강릉 좋다, 좋다, 좋다.
자,
아,
아, 요즘 삼척 핫해요.
전국여행.
삼척, 삼척.
자, 삼 초,
삼척이요? 포켓몬 하시라고요?
장호항? 아, 아, 거긴 속초고요.
삼 초.
아, 그런가요?
속초고. 어, 삼척 핫해요. 거기, 거기 내려가면은, 거기로 가-, 신혼여행 가면은 오백만 원에 신혼여행까지 포함할 수 있어요.
그, 어,
몇 박
아, 좋다. 그
대박.
며칠로, 몇 박 며칠로 가나요?
오늘 아, 그러면 그러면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저기 그 웨딩 예식장, 예식장을 구하는 법을 좀.
아, 한 이박 삼 일 가야죠. 예. 웨딩 장소. 그러니까 예식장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어려워요.
음,
왜냐면 어, 요즘 예식장이라는 표현보다 웨딩 장소라고 표현하시는 게 맞습니다. 너무 다양해졌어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 아는 웨딩홀도 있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스몰 웨딩이 가능한 그런 레스토랑, 연회장 따로 있고요. 교회나 성당에서도 예식할 수 있기 때문에 웨딩홀이라고 표현하시는 것보다는 웨딩 장소라고 표현하시는 게 좋죠.
음, 음,
웨딩, 그러니까 결혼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을 포함한 모든 예식 장소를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음. 그러면 뭐 결론적으로 말해서 그러면 웨딩 장소를 구하는데 저희가 뭐 얼마 정도면 구할 수 있을까요?
이 프로젝트의 가장 주제는, 주제는 오백만 원으로 모든 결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아껴야죠.
안 내야죠.
그렇죠. 네.
제일 싼 곳으로.
음.
싼 곳으로. 그 중에서도 더 좋은 건 공짜.
음. 아, 공짜.
아,
공짜로 할 수 있는 데로 가면은 오백만 원을 다른 데 더 쓸 수 있잖아요.
어. 어, 공짜.
그러니까 예식 장소를 조금, 예식 장소에 투자하는 비용을 세이브, 세이브 시켜버리면 우리는
오. 음.
음,
신혼여행을 사 박 오 일로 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우리가 일반으로 일반적으로 웨딩홀에서 하는 결혼식은 뭐 어느 정도 이제 뭐 소위 말하는 단가가 좀 정해져 있고 그러면 성당에서 보통 할 때는 돈을 어떻게 처리를 하나요?
응. 있죠. 정해져 있죠. 어, 성당이나 교회에서 할 경우에는 헌금조로, 보통 교회나 성당에서 예식하시는 분들은 신도분들이시거든요.
음. 네네.
그렇다면 신앙심이 있는 분들이십니다.
근데 우리 삼촌, 음,
그래서 그곳을 이용하기 위해선 대, 웨딩홀을 빌릴 때는 대관료, 교회나 성당, 그 종교 장소를 빌릴 때는 어,
음,
헌금?
헌금, 음,
근데
음.
헌금조로.
일요일에는 일요일에 결혼하시는 많을 텐데 못 할 거 아니에요?
못해요. 못해요.
아니 우리 삼촌이 우리 삼촌은 불교인데 성당에서 하셨는데.
못해요. 어, 근데 불교인데 절에서 예식하시는 분도 있어요, 요즘.
음, 아니
절에서도 예식 가능합니다.
이렇게 목탁 치면서 하시나요?
아, 아, 아.
그러면 그러면 어쨌든 성당에서 결혼을 하- 했을 때는 헌금을 내니 뭐 돈이 정해져 있지는 않겠네요.
그렇죠.
아,
정해져 있진 않지만, 아, 그러잖아요. 말 못하고 정해져 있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말 안 하지만 정해져 있는 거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음.
그러면 그 뭐 지금 뭐 추천해 주실 우리가 돈을 좀 저렴하게 세이브하면서 결혼할 수 있는 장소 뭐 세 개, 뭐 몇 가지를 꼽.
우선 장소, 그죠. 장소 제일 중요한데요. 어, 우리가 웨딩 장소에 드는 비용을 saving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그래도 남들 하는 데처럼 하, 남들 하는 곳에서 하고 싶다.
음, 음, 네.
그렇다면 비수기를 공략하시는 게 좋아요.
아, 비수기.
웨딩 비수기요? 그럼 언제 언젠가요? 웨딩 비수, 비수기?
음, 예를 들자면 남들 안 할 때.
평일에?
어, 이- 이를테면 아니 몇 몇 몇 월 달부 몇 월 달부터 몇 월까지.
음, 평일 좋아요. 평일 좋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사, 오, 육, 그리고 사, 오, 육, 그리고 구, 십, 십일.
음,
네. 지나가셔도 돼요. 지나가셔도 돼요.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손 한번 흔들어주고 가시지, 카메라 보고. <laughs> 아, 저희 방금 저희 포토 실장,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나가셔도 됩니다. 음, 우선 비수기, 웨딩의 비수기라고 하면은 보통 성수기를 먼저 표현할게요. 성수기 사, 오, 육. 봄에 많이들 하죠.
사월에 사월에 신부. 네.
오월에 신부 하면 또 최고잖아요. 사, 오, 육 예식 제일 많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구, 십, 십일 월.
음.
나머지 뭐예요?
아니, 나머지는 민폐.
음, 음.
민폐.
민폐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예식을 많이 하지는 않지만 하기는 해요.
네.
그래서 성수기, 비수기로 나뉘는데 사실 요즘은 본인들 스케줄에 맞춰서 예식 날짜를 잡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음, 음,
단 제가 말하는 이 비수기를 공략하라는 건 그래도 제가 말했던 그 여섯 달 외에 나머지 여섯 달은 아무래도 반 이상 잔여 타임이 남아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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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웨딩홀도 웨딩 장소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다 장사하셔야 되잖아요. 시간이 남았어. 잔여 타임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서든 메꿔야 된다고요.
저, 저렴하게라도.
가격을 좀 다운 시키시는군요.
그러면 그렇죠. 프로모션을 많이 하시는 거죠.
음.
잔여 타임 패키지 뭐 해갖고 되게 할인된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음.
예를 들자면 대관료를 백만 원을 낸다. 그러면 백만 원 중에 팔십만 원을 할인해 준다. 대박인 거죠.
음. 음.
그리고 음식값도 많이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이거 할인율은 뭐 저 따로 정해져 있진 않고요.
없습니다.
음.
그냥 그 뭐 대관하신 분 마음인가요?
그렇죠.
그러면 그게 뭐, 뭐 가격적으로 뭐 몇 퍼센트 정도 할 수, 뭐 그것도
제가 보기에는 비수기 잔여 타임 팩, 어, 찬스를 쓰신다면 적어도 예식 장소에 필요한 이렇게 쓰셔야 되는 지, 그러니까 금액에 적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은 저렴하게 하실 수 있어요. 육십 퍼센트.
어.
엄청난 돈이에요.
자, 그러면 뭐 어쨌든 웨딩홀은 뭐 비수기라고 하는 것들은 일반인도 다 알 테니까 우리 웨딩 신만의 어떤 그런 뭐 팁 없습니까?
음, 뭐 비수기나 잔여 타임 이런 거는 인터넷 뒤져보면 많이 나오죠.
음. 네, 그러니까 다른 거.
저희가 원하는 건 무료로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많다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중요한 건 무료, 무료.
무료!
자, 여기서부터 보면 돼.
<laughs> 무료!
다 지워버려.
공짜들 좋아해.
<laughs> 아, 그럼 공짜로 해야죠.
공짜들 좋아해. 세상에 공짜
예.
뭐 앞은 뭐, 뭐 사설이 길었죠?
좋아하면은 음, 안 된다는. 음.
자, 예, 무료로 할 수 있는 결혼을 우리 외신님께서, 예, 외신 기자 아니고요. 웨딩의 신이니까
알려주시죠.
여신 좀 해달라고. 여신. 외신 말고 여신. 나 여신 좀 하면 안 돼.
하십시오. 예.
아, 예.
<laughs>
자, 여신이 알려드립니다. 서울시에서 예식을 무료로 할 수 있는 공간 되게 많아요.
음.
한강공원 서래섬 야, 야외 결혼식장이나
오.
음.
아니면 양재 시민의 숲.
어.
음.
요즘 핫한 곳도 있습니다. 어, 가장 핫한 곳은 올림픽 공원 내에 있는 메트로폴리스 길 바로 앞에 있는 미니 정원.
어. 어, 정원.
말이 미니, 아니 말이 미니지, 말이 미니지 미니 아니에요.
아, 정원.
이름이 그냥 미니 정원이에요.
그 올려 올림픽 공원은 뻥 뚫린 엄청 넓잖아요.
올림픽 공원 내에 조성되어 있는 이렇게
어.
음.
뭔가, 어, 조경이 잘 되어 있는 공원에서 예식을 하실 수 있어요.
음.
근데 거기는 대관료 무료, 단, 단
좋다, 좋다. 음. 아. 음.
단.
음식은 각자 준비.
단.
음, 음식까지는 무료로 안 됩니다.
음. 아니 뭐 요즘에는 뭐 음식 안 먹고 뭐 그냥 뭐 파티식으로 자기들이 뭐 먹을 것까지 싸와가지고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결혼식 하실 때 음식 어떻게 하셨어요?
뷔페죠, 뷔페.
뷔페지 뭐.
뷔페, 뷔페, 뷔페.
뷔페.
어떤 음식을 하고 싶으세요?
저는 저요.
결혼을 하신다면?
뭐 출장 좀 불러다가 좀 이렇게 좀 꾸려놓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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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싼 싸신 분 있으면 뭐 셰프까지는 아니더라도.
기혼남, 미혼남, 제가 처음에 얘기했어요.
나 기혼남.
미혼, 그러니까 예비 신랑 신부 천 명, 천 쌍을 상대로 리서치를 했을 때 팔십일 퍼센트가 예식을 줄이고, 예식에 드는 비용과 예식 규모를 줄이고 싶다.
음. 음.
음, 라고 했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뷔페, 그러니까 사설 뷔페를 이용하시는 금액보다 출장 뷔페를 이용하시는 게 금액이 적어도 사십 퍼센트 이상 절감됩니다.
오. 그러면 제가 막 뭐 제가 결혼했을 때는 뷔페가 그때 당시 뭐 좀 괜찮다 뭐 싶으면 사만 원.
응. 아, 괜찮다. 어, 괜찮은 거 하셨네요.
그때 사, 사만 원이었고 저는 이제 삼만 오천 원, 삼만 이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 한 팔 년 됐나요, 제가 결혼한 지가?
몇 년 전인데요? 아, 몇 년 전인데, 몇 년 전인데. 아, 팔 년 전에 사만 원이면 비싼 거 하셨어요.
사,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인가 그 정도에 했어요, 제가.
삼만 이천 원?
그러니까 괜찮다라고 하는 가격은 사만 원이었고, 그러니까 아우 어 이건 어 괜찮다라고 한 가격이고 그 그 다음 그 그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저렴하게, 나름 저렴하게. 음. 그거보다 한 단계 아래.
그게 삼만 한 이천 원, 오천 원 했어요.
예. 삼,
거기다가 뭐 보증 인원에서 뭐 백 명, 이백 명 걸면 이제 우리가 또 예, 좀 더 십 퍼센트 뭐 이렇게 빼주고.
음. 좀 더 할인해주고. 그리고 하객 수가 많으면 음료 막 서비스로 넣어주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어, 원래 콜라 한 병도 여러분 가서 대충 따서 마시는데 그 콜라, 맥주, 소주 전부 다, 다 음식값이 포함되는 거예요. 웨딩홀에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양재 시민의 숲 그리고 올림픽 공원 내.
네. 근데 야외 결혼식을, 결혼식이라고 해서 음식도 야외에서 드시는 건 아니에요.
어,
예식을 야외에서 하시고
어,
음.
연회를 베풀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있습니다.
어.
그 공간에서 식사를 하시게 되는 거라, 음, 아주 좋죠.
아니 뭐 지- 진짜 뭐 그 그 왜 돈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야외에서 할 수 있는 거를 공짜로 무료로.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한국여성정책연구원이라는 곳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기도 하고요.
음, 음, 그렇군요.
실제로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한국여성정책연구원 건물도 무료로 대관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야, 잘하고 있네.
네.
<laughs>
좋은
그리고
잘하고 있어.
정책이네요. 예.
어.
예, 왜냐면 점점 결혼식을 안 하니까 이제 결혼식을 많이 장려하기도 하고 결혼을 해야 출산도 하고 그래야 나라가 빵빵해지니까 이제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게 됐는데 그 중에 가장 제일 먼저 시작한 게 서울시에서
근데 뭐 좋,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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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서울시에서 결혼식을 무료로 할 수 있는 작은 결혼식 대신에 작은 결혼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대여해 주고 있습니다.
음, 음. 야, 좋다.
음.
그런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작은 결혼식 공공기관 웨딩홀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되니까 그거는 나중에 적어서 드릴게요.
야, 좋다.
한 번, 예, 한 번 더 알려주세요. 자, 어, 어디요?
어디 어디?
작은 결혼식 공공, 예, 공공기관 웨딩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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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웨딩
음.
웨딩
어디?
W E D D I N G I N C 점 O R G.
저 오알지.
오알지.
정부기관이구만. 오알지.
정, 어, O R G 정부입니다.
어. 네, 예, 사자 아니니까.
여기 여기들의 예약은 뭐 선착순인가요?
<laughs>
먼저 하는 사람이 우위인가요?
어, 맞아요. 어, 되게 포인트를 잘 잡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나 빌려주는 건 아니고요. 말 그대로 왜 본인들이 이렇게 뭐 무료로 하는 웨딩 장소를 찾는지 주제가 좀 있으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예식,
아, 아, 사연이 있어야 되는구나.
사연 신청처럼 이렇게.
근데 꼭 그렇게 신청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음.
음,
내가 여기를 선택한 이유를 정확히 말, 밝히셔야 되고요.
음. 아,
또 하나, 또 하나 예식, 기- 예식을 하시는 날짜가 조금 넉넉한 여유를 가, 가지셔야 돼요.
음. 삼 개월 뭐, 육 개월.
그렇죠. 기간이 적어도 삼 개월 이상 되어 있어야 이곳을 미리 선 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예약하세요, 지금.
뭐 아직 뭐 생각 중입니다.
언제 하실 건데 결혼을? 아, 네. 여잔 여자는 있으신 거죠?
빨리 해야죠. 빨리 해야죠.
여자는?
우리, 우리 시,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분보다 빨리 하시면 돼요.
아, 예.
네.
<laughs> 뭐 언제 할지 모른다는 얘기네.
자, 그러면 뭐
<laughs> 빨리 할 겁니다.
우리가 웨딩 오백만
<laughs> 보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맞다.
원, 자, 오백만 원으로 결혼하기 프로젝트 첫 번째, 이 예식장 저렴하게 혹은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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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네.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
예. 우리는 웨딩의 신.
예.
<laughs> 뜬금없다.
우후후후.